예, 내추럴티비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제 상가 쪽으로 좀 넘어왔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곳이 여기 피씨방, 노래방, 테라피, 요 건물이, 요 건물까지는 있었는데 그것도 한 일 년 전, 전에 세워졌죠. 요 건물을 반년 전만 해도 없었거든요. 요 건물을 이렇게 벌써 지어서 입점을 많이 했어요. 그 옆에도 건물이 하나 있는데 요 건물도 같이 지어졌습니다. 요 건물. 여기 커피숍도 생기고 뭐 타, 탐앤탐스도 생기고 그 옆에도 계속 생겨갖고 지금 엄청 많이 줄지어 있네요. 그리고 아까 천세대 있는 오피스텔 요겁니다. 요거 지금 대각선 보이는 거, 요 건물. 그 옆에 호텔이 있네요. 호텔 있고 요 밑에 강 여기 조명도 없었는데 조명도 생겨서 아주 이쁘네요. 어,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운동하고 산책하고 합니다. 그 옆에 이제 또 뭘, 뭔가를 짓고 있어요. 지금 아, 지으려고 이제 구조를 닦고 있는데, 자, 여기 벌써 입점이 돼 있네요. 뭐 고깃집, 키즈 카페, 롤러 스케이트장 생겨요. 롤러 스케이트장. 자, 줌코도 생기네. 줌코. 벌써 입점 확정했어요. 예, 부지가 또 어마어마해요. 여기 호텔 앞에 뭐 해장국, 뭐 포차, 편의점, 아마 좀 전에 봤던 상가만큼 두세 개의 건물 정도 부지가 있거든요. 곧 이제 또 엄청 높이 세워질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또 야당역이 쪽에 롯데캐슬 쪽 부지지만 어 이제 반대편도 한번 제가 어 나중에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캐슬 쪽 이제 아파트 쪽에 아무래도 이제 세대수가 많으니까 이쪽에 지금 많이 짓고 있어요. 완전 역세권을 잡아가는 거죠, 완전. 예. 이쪽 말고 이제 저쪽에 반, 반대편에 윤타운이라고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해서 나중에 한번 영상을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